오늘 바이블 타임은 9월 16일 고린도후서 9장 가난한 성도들을 돕는 헌금이라는 제목입니다. 고린도후서 9장 먼저 1절부터 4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유대에 있는 성도들을 돕는 일을 두고 나는 더 이상 여러분에게 글을 써보낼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의 열성을 내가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마케도니아 사람들에게 아가야에서는 지난해부터 준비가 되어 있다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열성을 듣고서 많은 사람이 분발하였습니다. 내가 이 형제들을 보낸 것은 우리가 이 일로 여러분을 자랑한 것이 헛된 말이 되지 않게 하려는 것이고 내가 말한 대로 여러분이 준비하고 있게 하려는 것입니다. 혹시 마케도니아 사람들이 나와 함께 그리로 가서 여러분이 준비하고 있지 않은 것을 보게 되면 여러분은 말할 것도 없고 우리가 이런 확신을 가진 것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까 하고 염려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앞서 8장과 이어지는 고린도 교회를 향한 바울의 연보에 대한 호소와 독려가 이어집니다. 이 연보의 대상은 1절에 지금 기록된 대로 유대에 있는 성도들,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은 로마 제국의 유지를 위해 강제적 세금 징수가 있었고 더욱이 극심한 기근으로 큰 경제적 어려움에 놓였습니다. 그런데 바울에게 있어 더욱 중대한 사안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유대교회와 또 이방교회 사이에 보이지 않는 장벽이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이방인의 사도로 보내어 그들이 믿음으로 유대인과 똑같은 하나님의 백성, 영적 이스라엘로 세워지는 것을 경험했던 산 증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은 여전히 이방인들을 향한 오랜 편견과 부정적 인식에서 벗어나지 못했고, 또 반대로 이방인들은 자신들을 향한 그들의 유대인들의 불편한 시선과 차별을 느끼며 여전히 율법과 할례에 목매는 자들이라는 판단과 불신의 마음이 서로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 경제적 어려움이라는 상황과 큰 분열이라는 교회 내 두 가지 큰 산을 사랑의 나눔을 통해 해결하려 한 것입니다. 이는 성령께서 바울에게 주신 지혜요 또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다. 그렇기에 바울은 이 연보를 통한 여러 유익들을 고린도 교회를 향해 담대하게 전할 수 있었습니다. 6절부터 10절을 읽겠습니다.
요점은 이러합니다. 적게 심은 사람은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사람은 많이 거둡니다. 각자 마음에 정한 대로 해야 하고 아까워하면서 내거나 마지못해서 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기쁜 마음으로 내는 사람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에게 온갖 은혜가 넘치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함으로 여러분은 모든 일에 언제나 쓸 것을 넉넉하게 가지게 되어서 온갖 선한 일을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성경에 기록한 바 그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아낌없이 뿌려 주셨으니 그의 의가 영원히 있다 한 것과 같습니다. 심는 사람에게 심을 씨와 먹을 양식을 공급하여 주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도 씨를 마련하여 주시고 그것을 여러 갑절로 늘려주시고 여러분의 의의 열매를 증가시켜 주실 것입니다. 아멘. 바울은 먼저 굳이 성경적 관점이나 신앙이 아니더라도 보편적 진리이자 규범적 지혜로서의 나눔에 대해 가르칩니다. 적게 심은 이는 적게, 많이 심은 이는 많이 거둔다라는 동서고금의 법칙인 인과응보에 대해 말하는 바울은 믿는 자든 믿지 않는 자든 인간이 근본적으로 가지고 있고 품고 있는 그 마음의 긍휼, 관대함, 관용, 베품, 섬김의 정신에 대해 먼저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 포괄적 이 진리에 이어 바울은 은혜라는 단어를 마침내 사용하며 신앙적 차원의 연보에 대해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나누고 베풀 수 있는 근거는 하나님의 은혜이다. 적게 심든 많이 심든 그 심을 수 있는 씨앗을 주신 분, 자라게 하신 분, 풍성히 열매 맺게 하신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다 말하며 바울은 고린도 교회 사람들에게 연보의 진정한 의미에 대해 깊이 가르쳐 줍니다. 가끔 목사님들이 헌금이나 후원 이야기를 꺼내는 것이 사실 제일 어려운 일 중 하나입니다. 특히 작은 교회나 또 개척교회, 청년교회, 유학생교회, 또 노인 중심의 교회나 가난하고 낙후된 동네 교회 등에서 성도들의 형편을 뻔히 알고 있는 목회자분들이 헌금에 대해 쉽게 말을 꺼낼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헌금과 연보에 대해 가르치고 말할 수 있는 근거는 바로 이를 통해 선순환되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와 영적 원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11절부터 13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모든 일에 부요하게 하심으로 여러분이 후하게 헌금을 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의 헌금을 전달하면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이 수행하는 이 봉사의 일은 성도들의 궁핍을 채워줄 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하나님께 감사를 넘치게 드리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이 봉사의 결과로 그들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그것은 여러분이 하나님께 순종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고백하고 또 그들과 모든 다른 사람에게 너그럽게 도움을 보낸다는 사실이 입증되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의 가르침은 연보에 대한 신학적 원리를 제공합니다. 첫째, 자발적인 참여. 둘째, 배가의 법칙. 셋째, 파송과 추수의 원리입니다. 그리고 더 거슬러 올라가 이 연보의 성경적 근거는 바울이 8장 15절에 인용한 대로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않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않게 모두에게 균등하게 내려졌던 그 출애굽의 만나 사건, 그 만나 기적입니다. 일반적으로 헌금이 하나님께 바치는 예물을 가리킨다면 연보는 이웃을 돕기 위한 자선적 목적의 기금과 또 모금 활동 그 자체를 가리킵니다. 연보의 한자적 의미 역시 내어놓아 남을 돕는다라는 뜻으로서 헬라어로 축복이라는 뜻의 유로기아와 모금이라는 뜻의 로기아가 바로 연보의 어원입니다. 즉 헌금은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봉헌의 의미가 깊고 연보는 성도 간의 나눔과 사랑의 실천에 초점이 맞춰진 것이죠. 요한복음 6장에서 내 보물이 있는 곳, 내가 가장 아끼고 사랑하고 내 마음이 있는 바로 그곳에 너의 진정한 마음이 있느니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처럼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과 또 이웃에게 나누는 연보의 모습은 곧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마음이 드러나는 행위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내가 넉넉하고 여유로울 때가 아닌 어렵고 힘든 상황에서의 나눔, 내가 바친 만큼 거두기 위한 기복적이고 계산적인 어떤 투자가 아닌 진정한 감사와 기쁨의 헌금은 우리의 믿음과 사랑의 증거입니다.
그리고 이 드림과 나눔의 근본적인 반론은 바로 하나님 경외함과 하나님을 사랑함, 또 말씀에 순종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의식, 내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의식, 내가 나누고 베푸는 것조차 내 힘으로 내 것을 드리는 것이 아닌 은혜의 통로로서 그저 흘려보내는 것, 하나님의 것을 나누어 전달하는 것이라는 이 청지기 의식은 남을 부요케 하고 나도 부요케 되며 이를 보는 모든 이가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부요케 되는 선한 역사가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보편적 원리 또 성경적 원리 안에 담긴 나눔의 정신, 연보의 참 의미를 되새기기를 원합니다. 이미 이러한 삶을 실천하고 계시는 한 분 한 분, 부족함 가운데도 믿음과 사랑으로 섬기시는 여러분을 주님께서 아시고 복 주실 것입니다. 나도 살고 남도 살고 모두가 살게 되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삶, 경제적 어려움을 도울 뿐 아니라 분열된 그 틈을 하나로 메우는 그 중보적 삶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더욱 확장되고 복음의 문들이 열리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이 시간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하시고 말씀을 기억하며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